예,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예, 저는 서울에 올라갔다가 오늘 거의 저녁 다 돼서 도착했습니다. 아, 시간이 정말로 빨리 가요, 그죠? 아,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시간이 빨리 갈지 우리가 주님을 먼저 만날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요즘에는 너무 세상이 빨리 변해서 야, 이거 정말 세상이 이대로 괜찮은가 할 정도로 빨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만 불안한 만큼 우리는 안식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죠? 어, 안식의 가장 큰 적은 불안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리 쉬는 날이 계속되어도 그 안에 안정감, 평안함이 없다면 우리는 안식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죠? 예, 안식은 그 전제가 뭐에 있나요? 믿음에 있습니다. 어, 저희 딸이 어렸을 때 놀이공원에 가서 삐졌어요. 엄마 아빠 싫다고 그 어린이 대공원에서 지 혼자 가는 거예요. 사람들 그래 많은데 저는 그냥 네 알아서 가라라고 보내고 저는 뒤에 혹시 아이가 길을 잃을까 봐 쫓아갔습니다. 그 아이는 제가 쫓아갔는지 쫓아가지 않았는지 모르겠죠. 아, 뒤에 혹시 무슨 일이 생길까 봐 계속 쫓아갔습니다. 거의 몇십 분을 쫓아갔어요. 우리 딸은 모르지만 나는 우리 딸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그의 뒤를 밟았습니다. 그게 어, 육신의 아빠인 저도 그런데 영혼의 아버지인 우리 모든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고 더 아끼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주신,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그 사랑이 어떻습니까? 아마 우리가 혹 다른 길로 실족하여 넘어질지라도, 우리가 다른 길로 갈지라도, 우리가 주님이 내 소원을 너무 안 들어주셔서 혹시나 삐끗할지라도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찾아오실 겁니다. 혹시나 길을 잃을까, 혹시나 우리가 실족할까, 엎드려질까, 납치될까, 주님 우리를 쫓아오실 겁니다. 그 주님을 아는, 그 주님의 은혜를 아는, 그 주님의 사랑을 아는 그 믿음에서부터 여러분, 저는 안식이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서 많은 그 출애굽기에 보면 많은 일들이 발생을 하죠. 안식일에 주께서 주실 양식을 신뢰하지 못해서 많은 것을 거두었다가 썩어버리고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섬세하시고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분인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에 보면은요, 양문에 오늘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유대인의 명절이 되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주님께서 올라가셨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었답니다. 그 베데스다라는 이름의 뜻은 뭐예요? 자비의 집. 우리 너무나 잘 아는 자비의 집이라는 그런 뜻을 가진 장소였습니다. 그 못의 이름, 그 장소에 아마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에 보니까 천사가 한 번씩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때 먼저 들어가면 어떤 병이든 치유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분명히 이거는 공짜였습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신 자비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쩌면 사람들은 그곳을 자비의 집이라고 불렀을 수도 있습니다. 공짜로 어떤 병이든 낫게 해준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요, 이 이벤트가 무료였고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서로 배려하고 서로 섬기는 마음이 있고 그랬다면 너무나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이곳에 가득했을 거예요. 그렇죠? 네가 제일 아프니까 네가 제일 먼저 들어가 하는 아름다운 공격이 펼쳐졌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내용에 보니까 서로 섬기고 서로 관용을 베풀고 서로 이렇게 배려했다면 너무나 좋은 일들이 많았을 텐데 이런 기적조차 인간의 이기심 앞에 경쟁이 되고 다툼이 되고 나중에는 원망이 돼요. 여러분, 인간의 이기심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인간의 죄성이 그만큼 무서워요. 하나님은 은혜를 내려주시고자 하지만 그 은혜 앞에서조차 그 인간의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원망하고 다투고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자비가 있어야 될 그 집에서 어쩌면 가장 아프고 가장 연약하고 가장 자비가 필요한 사람에게, 보살핌이 필요한 사람에게 가장 자비가 멀어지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성과 이기심에 맞물려서 자비의 집이 경쟁의 집, 원망의 집, 그런 이상한 모습으로 변질되어져 갑니다. 오늘 등장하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그런 자들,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병이 삼십팔 년 동안 들었기 때문에 혼자 걸음을 옮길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어떤 사람이 자리를 펴줘 그 위에 그냥 엎어져 있었던 사람, 너무나 연약해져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었던 그 사람에게 누구도 자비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곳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소망이 거의 꺼져가던 병자 앞에 주님이 등장하셨습니다. 이 병자에게 예수님께서 질문하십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낫고자 하느냐 질문하시는데, 주님이 낫고자 하느냐고 질문을 했어요. 그런데 병자는요, 자신의 상황만 설명을 해요. 우리의 기도가요, 이렇게 되지 않아야 됩니다. 주님은요, 낫고자 하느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해야죠. 그런데요, 병자는요, 자기의 상황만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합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주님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런데 이 병자는요, 나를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나는 지금까지 아픈 채로 그대로 이곳에 방치되어져 있습니다. 자기 상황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거죠. 왜? 자기의 필요에 너무 매몰된 나머지 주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필요에 너무 매몰되면은요, 주의 음성을 듣지 못해요. 주님이 분명히 낫고자 하느냐라는 그 음성 가운데 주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아멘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요, 계속 주절주절 이야기를 해요. 마치 유대인, 아, 이방인들이 중언부언하듯이, 우상숭배자들이 중언부언하듯이 계속 자기의 설명, 상황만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 그렇다고 문제가 해결됩니까? 아니요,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우리의 필요를 날마다 올려드리지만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유가 어쩌면 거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려면 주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의 아랠 것만 아뢰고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요. 정작 그 문제에 해답을 주시는 주님의 음성은 듣지 못한 채 우리의 말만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말씀의 감동 그리고 말씀 가운데 주시는 성령의 감동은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모습들 우리는 많습니다. 그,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듣는 겁니다. 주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까에 대해서 기대하면서 주의 뜻을 기다리는 것이 어쩌면 기도의 시간의 핵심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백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를 알고 그도 나를 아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양의 특징이 뭐냐면 그는 내 음성을 듣는데요. 여러분, 왜 성령을 우리 가운데 주셨겠습니까? 우리와 교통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토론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변론하시기 위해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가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우리의 말만 해요. 우리의 상황만 설명해요. 여러분, 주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여러분, 이 한마디면 끝나는 거를 주의 음성만 듣고 그 말씀에 순종만 하면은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과 우리의 모든 시련들이 주의 말씀 앞에 모두 해결되는 것을 우리는요, 우리의 필요에 묶여서 너무나 많은 시간 동안에 그냥 아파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주께서 말씀하시는 이 간단하지만 능력 있는 이 한마디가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개인의 묵상 시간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시는 그 감동 가운데 주시는 그 한마디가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음성이 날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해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기 오늘 등장하는 인물들 중에 유대인이 있습니다. 이 병자가 삼십팔 년을 그 양문 곁에 있었는지 아니면 그 이후에 병, 병이 앓아 누운 지 삼십팔 년이 되었지만 그 이후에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꽤 오래 있었을 거예요. 아마 어쩌면 이 사람도 그냥 그 베데스다 못 주변에 거의 배경처럼 항상 그 자리에 있었을 겁니다. 사람들이, 지나가던 사람들이 알았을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근데 그 사람이 병이 치유를 받고 자리를 들고 일어나는데 유대인들이 놀란 거는 왜 네가 율법을 어기고 자리를 들고 걸어가느냐, 안식일 날 걸어가느냐, 그 이야기를 가지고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자비의 집에서, 베데스다에서 병이 고침을 받고 그가 병에서 놓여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율법에 갇혀서, 자기 틀에 갇혀서 치유 안 받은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모습. 여러분, 왜 안식일이 있습니까? 구약 성경에 보니까, 출애굽기에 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들이 쉬어야지 너희 집에 짐승들과 가축들과 너희 집의 종들도 쉰대요. 쉬어야지 회복을 하고 쉬어야지 일을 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안식의 진짜 목적은요, 회복이에요. 처음에 이야기할 때 놀이동산 이야기했죠. 여러분, 놀이동산 가면 즐겁습니까? 안 즐겁습니까? 즐겁죠. 아이들은 그거를 레크레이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새롭게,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죠. 그곳에서 아이들은요, 힘든 게 아니에요. 마음의 치유를 받는 거예요. 그것 자체가 자기 안에 스트레스를 푸는 거예요. 그렇죠? 그것이 어쩌면 그 아이들에게, 공부에 시달린 아이에게 그것이 안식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안식은요, 우리의 마음이 풀어지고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고 그 안에서 우리의 몸도 회복되는 것이, 것이 참된 안식인 줄 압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의 뜻은 잃어버리고 율법 조문에만 갇혀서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린 그런 미련한 모습이 유대인, 유대인 가운데 보여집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항상 이 말씀을 주신 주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 맥락 속에서 이해하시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모든 문장과 모든 문단과 모든 글에는요, 맥락이 있어요. 맥락을 끊어놓고 이야기하면, 그리고 이 뭐예요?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 띄어쓰기를 잘못하면 이상한 말이 되잖아요. 맥락 없는 말은요, 이상한 말이 되는 거예요. 맥락을 놓치고 그냥 한 구절만 떼서 이단들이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죠?
부분을 전체처럼 인용하잖아요. 부분을 가지고 전체를 해석하잖아요. 이거를 학문에서는 환원주의라고 이야기합니다. 환원주의. 부분을 전체로 해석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다 이단이고 사문난적이에요. 틀린 거란 말이에요. 이 글을 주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율법을 주시고 안식을 허락하신 그 주님의 뜻을 안다면 오히려 이 병고침 받은 자에게 위로했을 겁니다. 그동안 힘들었지. 근데 유대인들은 그것에 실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살펴볼 것은요, 이 병고침 받은 자도 온전한 치유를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 병고침 받은 자, 삼십팔 년 된 이 병자에게 왜 안식일 날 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느냐, 왜 일을 하느냐 힐난하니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나를 고쳐주신 분이 고쳐준 사람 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뭐예요? 고쳐준 자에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고쳐준 자를 핑계대는 거예요. 왜요? 사람이 무서워서. 세상의 시선이 무서워서 자기를 구원해준, 자기를 회복시켜준 예수 그리스도를 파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고 마음에 변화되지 못한 사람들, 여러분, 병고침 받은 사람이 온전한 변화를, 변화를 겪지 못하니까 유대인들의 비난과 정죄가 두려워서 예수님을 섬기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팔아먹고 있어요. 자신이 큰 자비를 경험했지만 감사함은 없고 자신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먹는 걸 보면서 인간의 이기심과 죄성이 얼마나 끔찍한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변화되는 게 참된 구원이고, 이 마음이 변화되는 것이, 이 이기심에서 벗어나는 것이 뭐요? 참된 치유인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이런 이기심이 있습니까? 그 마, 그 마음을 다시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축복합니다. 치유받은 사람이 자신의 삶을 치유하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자신의 삶을 들었다면 예수님께서 끝까지 그를 인도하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안, 참된 안식을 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아마 죽을 때까지 세상의 눈치나 보면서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갇혀 있었을 겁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요, 열 명의 문둥병자가 나와요. 열 명의 문둥병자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고쳐달라고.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열 명의 문둥병자를 치유해 주세요. 야, 너, 너희 몸을 제사장들한테 보여, 보이라라고 보냅니다. 가는 도중에 치유를 받아요. 근데 그 중에 한 명만 돌아와서, 그 중에 열 명의 문둥병자 중에 사마리아인 한 명만 돌아와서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있느냐? 그 사람들은 세상을 사랑해서 다 세상으로 나가버렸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충격적입니다. 그 사람은, 그 사람들은 그 병이 낫지 않았던 것이 훨씬 더 이득이었을 거야. 왜요? 세상으로 가버렸기 때문에. 사마리아인 한 명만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 병 고침 받는 것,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문제가 해결될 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분께 더 가까이 나가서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날마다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습을 보니까요, 정말로 한심하고 보는 사람이 짜증이 나요. 화가 나요. 구원의 길이 눈앞에 열려 있는데, 정말로 자비의 손길, 치유의 손길, 구원의 손길이 눈앞에 열려 있는데 한 걸음 더 나아가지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 멈춰서 다시 세상으로 발길을 돌려버리는 그 모습 속에서 얼마나 많은 순간 우리가 실수할까? 우리 안에는 이런 모습이 없을까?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한심한 신앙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때 우리의 요구가 이루어졌다고, 자신의 삶이 조금 나아졌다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내 꾀로 그 복을 내가 지키기 위해서, 그 은혜를 내가 지키기 위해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을 주신 주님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복을 받으면 받을수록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날마다 더 가까워져서, 아, 내 안에 정말로 주님이 사시는구나, 내가 주, 주님과 내가 하나구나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